요즘에는 각설이 공연이 각설이가 아니에요. 거의 나이트클럽 수준. 이 각설이의 본질을 잃어가고 있는 게 제가 가장 안타까운 거예요. 올해로 품바생활 이십일 년 차고요. 천사각설이, 국민각설이 일 호 각설이 영심아입니다. 영심아라는 이름은 제가 학교 다닐 때 선생님께서 똑순이 영심아를 많이 부르셨어요. 아주 편안하면서도 늘 들어왔던 이름이기에 선택을 했습니다. 광천 젓갈축제를 간다. 그 젓갈에 대한 노래를 만들어 가요. 여기 김제 같은 경우는 농기구잖아요. 트랙타로 논을 갈아서
이양기로 모를 심고 콤바인으로 벼를 베고 경운기로 운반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노래를 좀 만들어서 지역 축제에 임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공연하면서 그냥 각설이만 하는 건 아니거든요. 오시는 분들로부터 아, 이 축제의 의미가 뭐다, 아, 이것 때문에 이렇게 축제를 하는구나 라는 인식을 심어주기 위해서 비록 각설이 공연장이지만 홍보적인 역할이 가장 크다고 생각해요. 각설이다 보니까 풍자와 익살을 또 자아내다 보니까 아유 저 버릇없다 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각설이 공연 자체가 그렇거든요. 그런 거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는가 하면 대다수가 좋아는 하죠. 근데 대부분의 진상이시라 그러면 <laughs> 술 드시고 좀 짓궂게 하시거나 이러면, 그러나 저희 품바들은 각설이 옷을 입은 이상 언성을 높일 수도 없고 항상 의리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달래서 보내드리는 편이죠. 여기저기 다니면서 공연도 하고, 그리고 제가 하고 싶은 거 다 하면 돼요. 북도 치고 싶으면 북 치고, 장구 치고 싶으면 장구 치고, 내가 원하는 게 그게 다 작품이 공연이 되는 거거든요. 이게 최고의 매력이라고 저는 생각하죠. 전국으로 다니면은 어렵고 힘드신 분들이 주변에 굉장히 많으셔요. 저도 어려운 과정이 있어 봤기 때문에 누군가의 절실한 도움이 크게 와닿을 때가 있거든요. 그분들도 아마 그럴 거라고 생각하고 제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다 그러면 그런 마음에서 하는 거예요. 요즘에는 각설이 공연이 각설이가 아니에요. 거의 나이트클럽 수준. 이 각설이의 본질을 잃어가고 있는 게 제가 가장 안타까운 거예요. 그래도 각설이 하면 세상의 애환도 좀 자아낼 수도 있고, 풍자도 좀 서슴없이 할 수 있고, 정치 비판도 좀 할 수 있고, 이런 걸 관객들이 좀 가슴에 찡한 걸 뭔가 좀 얻어갈 수 있는 그런 공연이 좀 이루어졌으면 그런 바람이 있죠.